질화갈륨은 실리콘에 비해 10배 이상 높은 항복전계와 90% 이상 소형화가 가능해 고전압 전력 반도체 소자로 적합한 화합물인데요. 국내 연구진이 이렇게 우수한 소재인 질화갈륨을 이용하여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는 전력 반도체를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전력 손실은 최소화하면서도 고전압에도 견디는 수직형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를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질화갈륨은 소재 특성상 열에 강하고 스위칭 속도가 수십 메가헤르츠에 이를 정도로 빨라서 별도의 에너지 저장 공간이 요구되지 않아 실리콘 대비 3분의 1 수준의 시스템 소형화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에너지 차이 또한 실리콘 대비 3배 이상 뛰어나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6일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국내 최초로 질화갈륨 단결정 기판을 이용한 800V급 수직형 전력 반도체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력 반도체는 전기 에너지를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형태로 변환, 제어, 처리 및 공급하는 부품으로 흔히 트렌지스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전제품, 스마트폰, 전기자동차, 태양광 발전, 데이터 센터 등 전기로 작동하는 모든 제품의 전압을 변환해 낮추거나 높여 효율적 전력 운영을 가능케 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연구진이 개발한 수직형 전력 반도체는 기존 수평형 대비 높은 항복전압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는 질화갈륨 단결정 기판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수직구조 반도체는 단결정 기판에 전력 소자 에피를 성장시킨 후 설계 및 공정, 패키징 과정을 통해 생산됩니다. 국내에서는 주로 에피가 형성된 기판을 90% 이상 수입해 추가 공정을 진행했습니다. 또 기존에는 이종 반도체 기판을 사용해 결함이 발생하고 전력 손실이 불가피했습니다. 따라서 소형 충전기와 같은 저전압 영역에서 주로 사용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연구진은 질화갈륨 단결정 기판 위에 동종의 질화갈륨 에피층을 수직으로 쌓아 올려 최적화함으로써 결함을 극복해냈습니다. 다년간의 질화갈륨 반도체 노하우를 바탕으로 에피층의 두께를 늘리는 공정을 통해 전압을 높이면서도 저항을 억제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기존의 수평형에 비해 높은 항복전압 특성을 구현하는 데 성공하여 800V급 수직형 질화갈륨 다이오드 전력 반도체를 개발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수직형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는 고출력, 고효율, 고전압 특성에 소형화까지 가능하다며 빠르게 성장하는 전기차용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 활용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반도체 소재 국산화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수직형 전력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